네, 단군성전 도착했습니다. 태백산 단군성전 왔어요. 아유, 다리. 여기 태백산 단군성전인데 여기 이런 게 생겼어. 네. 아휴, 다행히 사람들이 없네. 추워서. 예, 어서 들어오세요. 네. 아, 다리. 단군 성전 왔습니다. 여기 단군 할아버지 모셔져 있는 성전. 태백산. 네. 아, 추워요, 엄청. 말 좀 찍고. 네. 단군 성전. 아, 좀 기도해야 돼. 추워서. 너무 추워. 여기 왔어요. 네. 네, 여기 단군성전 왔어요. 네. 오늘은 고양이가 없네.
예, 들어오신 분들 어서 들어오세요. 여기 지금 태백산 단군성전, 예, 기도 왔어요. 예, 들어오신 분들 재수복 많이 받으시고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 새해에는, 예, 소원 하나씩 꼭 이루시기를 기원 드리겠습니다. 예, 들어오신 분들 좋아요 한 번씩만 눌러주세요. 네, 예, 어서 들어오세요. 저는 신과함께 무당TV 금당법사예요. 네, 오늘 강원도 태백산, 예, 여기 단군성전, 기도 들어왔어요. <clears throat> 예, 오늘 좀 기도 좀 하고 또 좋은 기운 받고 가서 또, 예, 또 열심히 또 무료점사 또 봐드려야지. 네. 예, 들어오신 분들 좋아요 한 번씩만 눌러주세요.
무슨 차이가 있죠?
아, 명배우 안성기님께서
차키 좀 줘.
아, 네. 네, 우리 명배우 안성기께서, 네, 왕생극락, 예, 하십시오. 예. 네, 고인의 명복을 빌겠습니다. 네, 저도 이제 기도를 해야 되니까, 예, 여기서 방종하고, 네, 여러분들 여기 단군성전, 우리 단군 모셔져 있는 여기 태백산 단군성전입니다. 네, 지금 우리 기도하고 계신 우리 이하세. 네, 좋아요 한 번씩만 부탁드릴게요. 자, 좋은 기운 많이 받아가세요. 예, 저도 이제, 예, 기도를 해야 되니까 여기서 방종할게요, 여러분들. 예, 재수복 많이 받아가세요. 감사합니다.